자, 오늘장 관심 종목 먼저 김태성 이사의 관심 종목 한번 들어볼까요? 어떤 기업일까요?
네, 일단 제가 계속해서 이제 이 기술주들 혹은 향후에 성장성이 높은 기업들 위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갖고 가자라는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그에 맞는 종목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. 엘지이노텍 저는 지금 위치에서도 충분히 볼만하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이제 엘지이노텍은 애플 관련 제품과 이제 연관을 좀 시킬 수 있는데 애플에서 올해 하반기에 만약 신규 제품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좋은 흥행을 기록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보다는 저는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엘지이노텍을 포함해서 비에이치라고, 비에이치라든지 뭐 관련주들의 부품, 이 부품주들의 상승세가 최근에 굉장히 이제 두드러진 부분도 아이폰 신규 모델에 대한 이제 관심이 높기 때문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뭐 전고점 거의 이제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. 저는 지금 위치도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대신에 이제 조건을요. 어, 오늘 장 마, 마지, 마치기 직전까지 양봉, 즉 이제 플러스권에 머물러 있다면 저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매수를 해봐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이제 장 마치기 직전에 딱 봤더니 좀 조정을 받아서 음봉이다라고 하면은 매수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매수의 타점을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한다면 이십팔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. 하지만 이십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나중에 갈 땐 가겠지만 또 굉장히 또 오랜 기간 고생을 할 수 있으니까요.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의 손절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의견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김태성 이사의 엘지이노텍 들어봤고요. 비전경제연구소 김태성 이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